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오늘 할 콘텐츠는 능력자 더하기 야생을 더해서 해보는 콘텐츠인데요. 자, 오늘 해볼 콘텐츠는 야생 능력자를 한번 진행해 볼 거예요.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우선은 능력을 우선 뽑아야 하는데, 어, 렉이 우선 능력을 뽑아야 되잖아요. 우선 능력을 뽑고 하죠. 후, 진짜 진짜 좋은 거 나와라. 제발. 예전에 진짜 글래디에이터가 처음 나왔는데 그것도 좋은 거예요. 제발! 어? 아오키즈라는 능력자인데 금으로 땅을 터치 시 바라보는 방향으로 얼음을 발사하며 폭발형 데미지를 준다. 아, 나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? 나 이거 어떻게 쓰는지 모르는데? 아, 이거 어떻게 쓰는지 제가 몰라서요. 죄송해요. 그래서 능력을 다시 뽑을게요. 죄송해요, 진짜. 이걸 어떻게 쓰는지 몰라서. 근데 요번엔 글래디에이터도 좀 안 되게 좀 했어요. 글래디에이터도 위로 좀 가야 되니까 좀 이상하더라고요. 야생도 잘 안 되고 그러니까 다시 뽑도록 할게요. 간다. 브이에이 start the 아 start the game. 어? 흡혈조라는 능력인데 철괴로 상대를 타격 시 체력을 회복한대요. 데미지를 준다. 오. 와, 대박. 오케이. 좋아, 이건 이겼다. 좋은 능력 뽑았다. 자, 이제 야생으로 들어갈게요.
아, 맞다. 요번에 제 요번에만 쉬, 쉬움 말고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. 왜냐하면 제가 아직 그거 좀비에게 아직 안 됐거든요. 그래서 평화로움으로 잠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원래 전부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할 때 쉬움으로 하시잖아요. 근데 저는 요번에 좀 그래서 죄송합니다. 이해해 주세요. 렉이 너무 많이 걸려. 원래 걸려. 그 작업템 버릴까? 아니다. 다음에는 게스트를 불러서 팀전으로 한번 해볼까? 석탄이 없어. 어두워.
아, 맞다. 그거 제가 한번 생각해 봤는데 다이아로 다시 바꿀 수 있어요. 능력을. 뭐 자세한 건 없고. 아, 석탄이 안 나오냐? 어, 철구. 야, 철이 나오면 어떡해. 어, 석탄 나이스. 아, 우선은 어두우니까 바로 밝히자. 횃불이요, 힘을 주세요. 아, 철, 철 괭이를 만들어 가지고. 우선 철을 굽고 갈게요. 어, 횃불 진짜 많이 필요해요. 왜냐하면 그 횃불 만들 때 동굴에 가잖아요. 제가 그 동굴 갈 때 너무 많이 <laughs> 떠서 자, 저는 우선 야생을 하고, 야생할 땐 다이아가 우선은 필수예요. 다이아를 우선 필, 다이아를 우선 다 찾으면 미션이 끝인데, 그 미션 끝나면 그거 쉬움으로 바꿔서, 쉬움으로 바꿔서 좀비들하고 싸우긴 할게요. 과연 어디 단계까지 이길 수 있을지. 아, 근데 진짜 철골렘은 진짜 아니, 제가 예전에 그거 럭키블록 배틀 할 때 철골렘 그거 하고 싸워봤잖아요. 근데 제가 졌어요. 열여섯 명하고 한번 싸워보는데. 그래서 요번에 지면 스킨이 바뀐, 바뀝니다. 하, 그래서 요즘 그걸 안 하는 거예요. 럭키블록 레이스. 아니, 럭키블록 배틀. 오케이. 만들었고, 이걸로 가자. 갑시다. 안키모티. 가자. 새로운 세계로. 동굴을 우선 찾아야 되는데 동굴이 없어. 아, 철, 철이라도 더 있어야 되는데. 아, 근데 다이아 찾는 일이 왜 이래? 아, 맞다. 나 작업대 못 가져왔어. 아. 어? 그거 가져왔는데?
그럼 요, 여기쯤에 다이아가 있다는 건데? 다이아여 나와 바라라. 다이아라 나와 바라라. 다이아라 나와 바라라. 다이아라 나와 바라라. 다이아. 오, redstone? 근데 redstone 필요하진 않아요. 청금석이 필요하지. 그거 다이아를 우선 구해서 그 다이아 괭이를 좀 만들고 다시 다이아 한 번 더 찾아야 돼요. 다이아 두 번이 필요한데 다이아가 한 다섯 개 정도 나와야 되고, 또 뭐였지? 마법부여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인챈트 한 다음에 그거 무기. 아, 철도 안 나와. 아, 철도 안 나와. 근데 방어구는 가죽이라 나 아무리 안 되겠어. 나 꼼꼼히 살펴야 되겠다. 와, 안 나와.